샬롬! 행복한 월요일 아침 심방톡톡 양수대 목사입니다. 모든 작품에는 작가의 목적과 의도가 반영되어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에 따라 인간들을 창조하셨고 세상 만물을 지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작품으로서 하나님의 기대와 꿈을 충분히 이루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을 삶을 통해 드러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작품으로서 가치와 하나님의 지으신 목적에 따라 올바른 삶을 살아가는 자가 가장 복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의 입술에는 항상 감사가 넘쳐야 합니다. 일상에서의 감사는 더 많은 감사로 이어지게 합니다. 예수님은 한 소녀의 그저 먹을 만한 작은 도시락 5병이어를 붙잡고 감사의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성인 남자만 5,000명을 먹이고도 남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감사는 또 다른 기적을 낳는 것입니다. 감사는 지금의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다음에 일어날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축복의 통로인 줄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은 놀라운 고백을 하는 월요일 아침 심방톡톡으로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며 평가하시는 기준은 얼마나 대단한 업적을 쌓았는가 또는 얼마나 놀라운 봉사를 많이 했는가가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은 우리가 가진 것에 감사함을 통해 주변인들에게 얼마나 많은 사랑을 실천하였는가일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삶은 우리의 선택이 아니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나의 사랑에 생명을 걸고 사랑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나의 삶의 자리에 이루어내야 합니다. 세상적인 가치 기준과 믿음의 사람에 있어 분명한 구별점은 사랑이라는 유일한 모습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나의 삶의 자리에 이루어내야 합니다. 사랑은 우리가 해야 할 여러 가지 일 중에 하나가 아닌 우리의 삶 그 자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모든 사람을 위한 곳입니다. 어떤 특정한 개인이나 그룹을 위한 곳이 아닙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우월의식과 엘리트의식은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엘리트의식을 가지고 있으면 다른 사람에게 배타적인 태도를 소유하게 됩니다. 인간적인 자랑과 우월감을 가지고 있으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더 나아갈 수 없고 더 깊이 사귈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과의 친밀한 관계를 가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낮추는 만큼 교제의 폭이 넓어지는 것입니다. 겸손함이 없으면 친밀해질 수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와 친밀해지기 위해서 자신을 철저하게 낮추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교회는 자신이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위한 곳이 아니라 자신이 의롭지 않은 것을 알고 깨닫고 주님의 손에 맡겨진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이와 같은 놀라운 감사를 고백하는 월요일 아침 심방톡톡을 통해 오늘도 신나고 행복하고 기쁨이 가득하고 은혜가 충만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들으실 찬양은 짧은 찬양입니다. 하지만 찬양을 듣고 있노라면 우리의 마음을 흥겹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고백하게 합니다. 한 주를 시작함에 있어 찬양의 가사처럼 살아가시길 축원합니다. 위로가 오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